네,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오버워치 이공일구 기록보관소의 새로운 명칭인 스톰 라이징입니다. 먼저 해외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에 공개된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Commander Morrison, I have a proposal. We're going at catching Doomfist the wrong way. He's clean, but his accountant, Maximilian? Follow the money, and you'll find the dirt you need. I know you're worried about sending the strike team out again after what happened with Reinhardt, but I've been working with them, and I know they're ready. I'm putting Tracer in charge, with Mercy, Winston, and Genji in support. She's grown as a leader since the King's Row mission, and I know you'll agree. Call me back when you get this. And Commander, trust me, they'll get it done. Sojourn out.
영어 듣고 현기증 나셨죠? 저도 살짝 그런데 내용을 요약해드리자면 목소리의 주인공이 잭 모리슨 사령관에게 제안을 할 게 있다고 합니다. 막시밀리앙을 추적하다 보면 그에 관한 단서가 나올 것이고 그 추적팀으로 스트라이커 팀인 트레이서, 메르시, 윈스턴, 겐지를 투입하겠다. 트레이서는 왕의 길 미션 이후 성장했고 그들은 잘 해낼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위 내용으로 봤을 때 이번 기록보관소 미션은 탈론의 입장에서 진행되는 미션일 것 같기도 하고, 또 지난번 둠피스트 트레일러에 나온 것처럼 둠피스트 레이드 느낌의 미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요. 뿐만 아니라 계속 언급되고 있는 막시밀리앙, 다음 영웅으로 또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조금 들기는 합니다. 음. 뭐 어쨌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록보관소 미션은 사월 십칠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이네요. 어? 그날 저 새로운 집으로 이사가는 날입니다. 뭐 어쨌든 빨리 사월 십칠일이 다가와서 또 재밌는 오버워치 플레이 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그럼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워치 하세요.